안녕하세요. 철저한 신앙, 소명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전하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오늘은 윌리엄 맥도널드의 온전한 헌신이라는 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글은 윌리엄 맥도널드의 책 먼저 구하라에서 발췌하여 번역한 것입니다. 구주 예수님을 알게 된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전부 아니면 전무를 의미한다는 것을 곧 깨닫게 된다. 우리 주님은 우리 삶의 어떤 한 부분으로 결코 만족하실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에게 억지로 하는 순종이나 부분적인 충성은 있을 수 없으며 있어서도 안 된다. 주님에게는 모든 것을 얻으시든지 아니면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든지 둘 중에 하나만 있을 뿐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신중하게 그리고 깊이 생각해 본다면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극단적이고 광신적이고 세상에 낯선 모습이 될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자기 만족에 빠져 주변의 대세에 순응하며 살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 주님이시고 스승이신 예수님의 요구가 무엇인지 전혀 파악하지 못한 것이 분명하다. 우리 구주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가? 우리는 그렇다고 믿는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후로 우리 자신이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 또한 믿어야만 한다. 주님께서는 이기적이고 야심 가득하고 향락을 추구하는 삶을 살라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죽으신 것이 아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 그리고 주님 앞에서 온전히 살게 하시려고 죽으셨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음을 우리가 안다면 이에 대한 답은 오직 하나, 주님께 대한 온전한 헌신뿐이다. 그리스도 없이 죽는 사람은 영원히 멸망을 받는가? 우리는 이를 믿는다고 말한다. 그러나 멸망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진짜 믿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진리를 받아들이면 그에 대한 임무가 생긴다. 우리에겐 너무 늦기 전에 사람들을 영원한 지옥의 나락에서 구해내는 급박한 임무를 위해 우리의 시간과 은사들과 재물을 투자할 의무가 있다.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가? 우리 대부분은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을 끝까지 변호할 것이다. 하지만 정작 삶 속에서는 한 번이라도 성경을 부지런히 또 체계적으로 연구하지 않고 온갖 다른 일들에 몰두한다. 우리는 성경이 금광과 같다는 것에 모두 동의할 것이다. 그러나 웬일인지 다른 일들을 추구할 때처럼 이 금을 추구하지는 않는다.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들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가? 이것은 기초적인 진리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러한 부르심의 존엄성과 가치에 대해 그다지 큰 인상을 받지 못한 듯이 행동한다. 많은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직무를 얻기 위해 열심을 내는데 우리는 유감스럽게도 우리 주님을 위한 일을 제1순위에서 덜 중요한 순위로 제쳐놓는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것을 요구하신다.
전인은 전인을 요구한다. 사탄과 세상은 적은 것으로도 만족하지만 주 예수님은 온전한 헌신을 기대하실 모든 권리가 있다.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 본다면 헨리 드럼몬드의 다음 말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당신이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할 의향이 없다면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그만두라. 만약 당신이 그 나라를 두 번째로 구한다면 나는 당신의 삶이 가련한 것이 될 것이라 약속할 수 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